독서 안 하고 나무위키 본다. 글을 안 읽고 소셜상 실제로 언급하는 걸 봐도 독서라는 키워드는 사실 굉장히 큰 키워드잖아요.
나무위키가 진짜 꾸역꾸역 계속 올라가네요.
계속 올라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정치권에서도 염두에 두고 있는 나무위키의 영향력.
<laughs> 수정아 나 차단당했대.
우와.
근데 나무위키 진짜 유용하잖아요. 나무위키보다 궁금한 게 생기면 더 유용하게 찾아볼 수 있는 정보 소스가 있습니다.
뭐죠?
뭐죠?
저희가 또 이렇게 저희 세 명이서 이렇게 출연한 저번에 슈카월드 편 너무 잘 돼가지고 이번에도 또 재밌는 거 가져야 되는데 하는 부담이 좀 있어가지고 아 이번에 어떻게 할까? 그래도 저희 또 생활변화관측소 이름 걸고 하니까 이번에도 파이팅!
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건 이제 그냥 웜업이고요. 어쨌든 재밌는 주제를 그래서 가져와 봤습니다. 또 나오는 얘기가 있죠. 또 얼마 전 점화된 07년생 문해력 보시면은 휴대폰 입사지원서에 휴대폰란에 써야 되는데 아이폰 12 미니, 여기 두 분 다 아이폰 12 미니 쓰시잖아요.
음. 어, 맞아요.
맞네?
맞아.
우연찮게도 두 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헐.
보시면은 뭐 끊임없이 문해력이라는 키워드가 올라가가지고 등장하자마자 이제 쭉쭉 올라가서 계속 피크를 만들고 있고, 뭐 심심한 사과니 사흘이니 나흘이니 3일이니 뭐 이런 얘기가 너무 많았잖아요.
맞아요.
이런 문해력 논란에서 이제 중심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보를 텍스트로 안 얻어서 그런 거 아니냐. 한국인 중에서 81%가 유튜브를 사용하고 월평균 30시간이면 하루 1시간 이상 쓴다는 얘기죠. 또 상승세도 만만치 않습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이제 유튜브, OTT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 세대를 걸쳐서 영상으로 정보를 얻지 글로 얻는 경향은 좀 줄고 있지 않냐. 또 하나가 있으면 또 하나가 독서량도 준다는 거예요.
음.
이제 교사분들께서 특히 아이들 수업 시간에 아이들 어떻게 하는지 지도를 하셔야 되니까 이제 보면은 요즘 애들 책 잘 안 읽던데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하신 게 많고, 영상을 많이 보는 것도 있고 책을 안 보는 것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 통계를 조사해 주신 이 국민 독서 실태조사 여기를 보면은 독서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죠.
오호.
음.
아, 요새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전 세대를 걸쳐서 과거에는 글로 정보를 읽고 뭐 독서를 한다든지 이랬다면 현재는 이제 유튜브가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됐고 글이 이제 비중이 줄어들었다라는 게 전 세대를 걸쳐서 나타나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저희가 질문해 볼 수 있죠. 문해력 이슈가 특히 젊은 세대, 인터넷 모바일 세대가 특별히 문해력이 낮나? 그 말인즉슨 이 세대는 글로 정보를 얻는 걸 좀 어려워하나? 좀 이런 질문을 저희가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러던 와중에 이제 접했던 글들이 있습니다. 이게 오늘의 주제인데 이제 지금까지가 빌드업이었고 오늘의 주제는 독서 안 하고 나무위키 본다. 글을 안 읽고 저는 이런 얘기들이 계속 보이더라고요. 나는 나무위키로 독서한다. 나무위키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에 독서할 필요가 없다. 정보를 얻는 건 나무위키나 유튜브 같이 퀵하게 한다. 독서 왜 하는 거임? 소셜상 실제로 언급하는 걸 봐도 독서라는 키워드는 사실 굉장히 큰 키워드잖아요.
나무위키가 진짜 꾸역꾸역 계속 올라가네요.
계속 올라가고 있고 독서는 그에 비해서 안타깝게도 언급하는 비중이 좀 줄고 있다. 근데 이제 소셜상에서 지금 이게 언급된 비중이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허, 이거는 뭐 인터넷에 너무 과몰입하시는 분들이 인터넷에서 지금 조사한 거니까 <laughs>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업계 사람들도 이 얘기를 하십니다. 나무위키 읽듯이 책을 읽어야 된다.
나무위키 때문에 독서량이 급속도로 줄었다. 도서 정가제 때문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고, 사실 젊은 인터넷 세대, 모바일 세대 글이 줄었다고 하기에는 정말 의아한 자료가 하나가 있는 게 글 중심의 나무위키가 한국인 접속량 순위 5위입니다.
오, 이거 신기하다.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게 왔다 갔다 하긴 해요.
그러니까요.
네이버, 구글, 유튜브 다음으로 쿠팡하고 비가
네.
오, 신기한데?
이게 글 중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 글 안 읽는 거 맞아? 그게 아니라 인터넷 모바일 세대 글이 그냥 바뀐 거 아니야? 이건 전체적인 경향성이죠. 글로 정보를 얻는 양보다 영상을 얻는 양이 많아졌다. 이게 전체적인 경향성이라면 그 외에도 속성 자체도 바뀌지 않았냐. 이 색깔이 바뀌지 않냐. 글의 색깔 자체도. 그럼 나무위키로 대표되는 이제 어떤 오늘날의 글의 속성 같은 게 있다라고 저는 이제 보고 싶은데, 그러면 이제 나무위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면서 오늘날 글의 유형이라는 게 뭘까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나무위키라는 게 이제 한국 특유의 온라인 백과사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전형 웹사이트고 archiving이 되고 누구나 이제 글을 쓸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나무위키의 출발 자체가 상당히 좀 독특합니다.
오.
나무위키가 엔젤 하이로 위키, 이 역사 변화를 다 알고 계시면은 이거 참 오래 하신
저 몰랐어요.
아세요?
몰랐어요.
굉장히 유명한 이 사례인데, 근데 이제 이거 아는 분들이 이제 좀 이제 저희 너드학개론에서 오타쿠 쪽에 가까우신 분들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아.
엔젤 하이로라는 이름 자체가 건담에서 나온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무위키라는 게 시작한 것 자체가 이제 이런 로봇이라든가 뭐 건담이라든가 이런 걸 공유하던 사람들이
마치 그거네요. 신발 좋아하는 사람 모여서
무신사 만든 것처럼,
네, 된
무신사 된 거랑
그쵸?
것처럼.
카메라 좋아하던 사람 DC.
지시장에서 만든 것처럼, 그쵸?
네. 혹시 덕후가 세상을 구하네요.
덕후.
진짜.
네.
근데 이제 이 서브컬처 덕후들 분께서 바로 인접해 있는 분야가 있는데 바로 바로 인접한 분야가 바로 지식계 덕후 분들이시죠. 이분들께서 이제 중요한 것 같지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사실들도 꼭 문서를 아주 길게 다뤄주신데, 이거는 이제 아문센 vs 스콧, 이 문서가 레전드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은 남극점, 그 1900년대 초반에 남극점 정복을 해야 된다.
아.
두 탐험대가 맞붙었어요. 두 탐험대가, 한 탐험대는 결국 정복을 하는데 성공하고 한 탐험대는 실패하는데, 그거를 <laughs> 쭉 적어서 많은 사람들이 막 공유하는 그런 지식은 아니라도 아, 내가 재밌어하는 이런 되게 깊은 분야의 지식을 찾는다.
아. 봐야겠다.
굉장히 또 유용한 것 중에 하나가 개찰구 안에 화장실이 있는 역, 이런 지식이 어디서 <laughs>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와.
이게 근데 진짜 중요하거든요. 지하철에 가끔 있을 때, 대위급 상황 있을 때.
그쵸?
그랬던 와중에 이제 이 나무위키가 확장이 된 계기가 있습니다. 나무위키가 확장이 된 계기가 그 연예인들 나무위키 읽기입니다. 이게 이제 2020년대쯤인데, 그래서 좀 아이러니하게 참 재밌는 게 나무위키 읽기를 한 인물에 대한 <laughs> 문서가 있는 게,
멘트도 다 있던데 이건 잘못돼서 고쳐졌다 이렇게까지.
네, 그쵸, 고쳐져야 된다. 그래서 나무위키 확장된 게 사실은 이런 이유가 있었다. 뭐 내가 좋아하는 것도 쓰고 실시간으로 토론하고 유머도 담고 엄밀성보다는 좀 주관성을 담아서 쓰지 않았냐.
근데 이런 거 되게 좋아요. 갑자기 파란 줄 써져 있으면 그걸 눌러서 그거 읽다가 또 다른 거 읽다가 또 다시 읽다가 그렇게 그냥 시간 뚝딱 하고.
맞아요.
정확한, 야, 제가 다 오늘 분석할 내용을 다 말씀해 주셨는데 벌써 하여튼 확장을 하다 보니까 밈이 박제되기 시작했죠. 저희 저번에 말했던 혁신은 없었다. 요새 최고의 밈이, 이거는 이제 트렌드 연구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되는, 이분은 이제 꼭 아셔야 됩니다. 메이플스토리의 김창석 디렉터님인데
신창섭님인데요? 여기 <laughs> 신창섭님.
신창섭이라니요?
이게 밈입니다.
아, 신이라서?
성을 신으로 바꾼 게 밈입니다. 예.
아, 신이라서.
그는 갓이다. 원래는 약간 비꼬려고 시작한 거예요. 사실은 나빠지고 있는 건데 정상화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비꼬는 의견할 때 하여튼 요거는 이 밈으로 박제되다 보니까 이제 편집자들께서도 이제 고지전을 벌이는 게 있죠.
아.
예를 들면은 이제 양궁 선수 주몽으로 바꿔두시고,
<laughs>
아,
축구 선수도 그 마지막에 좀 기적적인 골 넣으시면 직업 신으로
예.
맞아, 맞아.
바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위키백과보다 나무위키입니다. 전 세계 웹사이트 순위는 위키백과가 상위권이거든요. 페이스북 다음이고 인스타그램보다도 높은데 한국에서는 쪽도 못 쓰죠. 한국에서는 나무위키가 한 600만 건 좀 넘는 문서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위키백과는 그 반절 정도밖에. 근데 사실은 출판되는 글도 종류가 바뀌고 있습니다. 다른 출판이 다 역성장했거든요. 유일하게 성장한 곳이 만화 웹툰입니다. 만화 웹툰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 분야가 또 서브컬처잖아요. 그러니까 나무위키랑 사실 굉장히 연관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게 있는 게 아닌가 보거든요. 독자들의 니즈가 바뀌었다. 그러니까 무슨 글을 읽고 싶어하는지가 바뀌었는데 그래서 그에 맞춰서 글의 유형도 달라진 것이 아니냐. 과거에는 이제 시간이 delay가 있었죠. 바로바로 인터넷으로 퍼지는 게 아니니까 delay가 있었고 정보 전달도 전달해 주시는 전문적인 역할을 하는 분들이 있었고 내가 재밌는 주제를 막 누가 만들어간다기보다는 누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주는 주제를 받는데 요새는 실시간으로 하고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니까 의견이 갈리는 게 더 재밌고 bottom-up으로 내가 재밌는 걸 만들어가야 됐는데 이런 유형이 딱 나무위키가 아니냐. 오늘날 글을 특별히 덜 읽는 게 아니라 그래 유형이 그냥 바뀐 거고 사실 출판되는 글도 그래서 바뀌고 있는 게 아니냐.
저도 진짜 동의하는 게 요새는 문학 출판도 웹진으로 나와서 시리즈로 계속 하다가 잘 되면은 그게 출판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식으로 진짜 나무위키형 글의 유형이 많아진 것 같아요.
정말 잘 짚어주신 게 퀵하게 보기가 너무 좋고 한 번 빠지면 계속 클릭해서 보게 된다. 정보의 신뢰성이 사실 아주 엄밀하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보의 신뢰성보다는 퀵하게 개괄을 잡기 좋은데 이 개괄이 유머 형식으로 서술되어 있으니까 타고 타고 들어가면 멈출 수가 없다.
아, 그쵸. 주관적인.
이런 특징이 있는데 요거 하면 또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유튜브 쇼츠죠.
아,
아, 계속
그쵸, 그쵸.
쇼츠.
내리다가.
영상 매체가 TV, 유튜브 long-form, 숏폼으로 옮겨간 것처럼 글의 포맷도 사실 독서라는 신문이라는 긴 폼에 대해서 나무위키와 같은 형식의 변화가 있는 게 아닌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오.
그러니까 플랫폼화된 글이 된 거지 다른 세대에 비해서 특별히 덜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지 않냐.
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문제점은 없냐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너무 커져버린 영향력, 저희 구글 유튜브도 영향력이 너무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기되는 문제점들이 있듯이 비슷합니다. 나무위키는 파라과이에서 운영되고 있는 법인이고 영리를 추구하죠. 왜냐면 여기 광고가 이렇게 달려있는 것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모여서 내가 재밌는 지식 만들어가 남들이 안 보는 지식을 만들어놨는데 그 웹사이트 운영하는 사람이 광고로 돈 벌어간다 하면은 나는 그냥 재주는 누가 고르고 돈은 네가 받냐? <laughs> 약간 이런 얘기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이런 이슈도 있죠.
접근성.
예, 그쵸. 누구나 다 수정하고 올 수 있으니까 전문성, 방구석 초딩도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다 틀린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게 정보냐 의견이냐 편향이냐 유머냐 사실 이게 되게 굉장히 미묘한 건데 그런 문제들을 항상 안고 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흑역사라는 말, 이게 나무위키에서 출발한 말이거든요. 이 흑역사라는 말의 탄생지가 나무위키인 만큼 사실 그 흑역사가 박제가 되는 곳이라 이거죠.
사실 잊혀질 권리라는 게 사람이라는 게 있는데
그쵸.
그렇죠.
마치 성역 없이 다 적어놓고 하고 진짜인지 아닌지 검증도 좀 안 되는 <laughs> 상황이니까 또 그 안타깝게도 그러면은 내가 이거 내가 잘못된 의견이야 라고 말하면 수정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답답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수정 삭제 요청하면 뭔가 꺼린 게 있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이런다 이거죠. 당당하면 남겨놓지.
저도 이거 아는 게 수정 요청 삭제할 수 있거든요. 그럼 삭제 요청했다고가 또 박제가 되고, 그리고 아카이브에 또 그게 수정된 삭제된 내용이 또 있어요.
그게 기록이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은 그쵸. 과거 버전이 남아있어요. 과거 버전이. 그 요청된 글을 보고 커뮤니티로 가셔서 야, 얘 나무위키 삭제 요청했다. 그러다 보니까 정치권에서도 염두에 두고 있는 나무위키의 영향력.
우와.
<laughs> 수정하다 차단당했대.
업무 중 하나가 나무위키 관리.
그쵸. 나무위키를 관리하는 전문 인력을 채용할 정도로 이제 사람들이
아, 대박.
유명인일수록 관리해야 되는데 건드리기도 이제 엄청 고민 많이 해야 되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영향력이 이렇게 크고 또 이제 눈치도 보고 하다 보니까 점점 규제의 대상으로 다뤄지기도 시작합니다. 최근 뉴스인데, 정말 최근 뉴스인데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필요하다, 아니다. 이거는 또 다른 인터넷 검열이다.
약간 시대적 질문인 것 같아요. 시대에 좀 중요한 논의거리.
그쵸. 그래서 이 나무위키라는 게 지금까지만 정리를 하자면은 영리 법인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정부의 신뢰성 문제도 있고 데이터를 편향시킨다. 영향력이 너무 크니까 제도권에서 규제를 검토 중이다. 이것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 AI도 이런 얘기 나오죠. 영리법인에 의해서 이런데 정부의 신뢰성 문제가 있어.
아.
그러니까 사실 나무위키가 갖고 있는 파급력은 그 시대의 변화의 흐름을 어떤 걸 상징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AI가 마치 어떤 과거에 어떤 있었던 것들을 굉장히 많이 대체하고 굉장히 많이 큰 이슈가 되면서 문제도 되기도 시작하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하는데 사실 나무위키도 똑같은. 그렇지만 AI도 요새는 결과적으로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용하다, AI는. 완벽하진 않지만 필요하다. 마찬가지입니다. 나무위키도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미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요. 특히 수험에서도 유용하다고 합니다. 나무위키 최고의 독서 공부법. 그런데 이렇게 유용하게 쓰이는 나무위키와 반대로 독서는 무용하다. 이 독서 무용론이라는 글을 치잖아요. 글이 쏟아져요. 유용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그냥 취미 이 정도도 아니라 그냥 쓸모가 없다. 요새는
오.
무용.
네, 쓸모가 없다. 다들 고등교육 받고 자기 정보 자기가 알아서 찾을 수 있고 미디어 종류도 너무 많고 굳이 글이라는 게 우리 학습의 요인이 될 필요도 없는데 심지어 그 글 중에서도 나무위키 같은 글이 훨씬 더 퀵하고 좋지 책이라는 글은 뭐 매력도 없다. 그러다 보니까 즉각적인 반응이 오는 어떤 매체가 중요하지 즉각적인 글이 아닌 거는 뭐 시의성도 떨어지고 삶에 별로 도움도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신다는 거죠. 종이책 이 매체가 매력이 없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니까 책과 서점은 글보단 전시에 몰입 중. 이것도 저희 트렌드죠. 도서전 보여주는 독서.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내가 이런 책을 샀다. 내가 이런 책을 읽고 있다. 혹은 내가 이런 곳에 갔다. 시각적인 요소에 중심하지 글로서 승부를 하려고 하지는 않는다라는 게, 왜냐면은 글로서 승부하자니 나무위키, 웹소설 그래서 이 시기에 맞는 글의 형식은 나무위키가 대표적인 게 아니냐. 정리해보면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한계도 있습니다. 한계는 나무위키는 전문 서적을 완전히 대체할 수 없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말씀하세요. 피어 리뷰를 거친 글, 특히 전문가 집단을 통해서 생성된 글은 이거는 검증 과정이 그 사람, 훌륭한 생체 컴퓨터를 거쳤기 때문에 전문성이 굉장히 다르다. 그 수십 년간을 트레이닝한.
생체 컴퓨터를.
그렇지만 모두가 동의하는 것은 유용한 입문자 역할을 한다. 마치 슈카월드 보고 정보를 퀵하게 파악해. 그 다음에 저희가 뉴스 시사를 정리할 힘을 기르듯이 유튜브 쇼츠를 보고 퀵하게 입문해서 긴 영상을 보는, 나무위키 보고 대략적으로 결과를 파악하고 전문서적과 관심사. 그래서 문해력 이슈가 있는데 사실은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예로부터 한국은 기록의 민족, 조선왕조실록 얘기죠. 근데 나무위키도 사실 똑같.
음, 그쵸. 삭제 요청도 박제.
아니 삭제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얘기를 거기에 적으면 어떡해?
네.
또 한 가지 얘기하는 게 통자와 해학의 민족.
음,
한국인의 문화의 특징, 뭐 둘 합쳐보면 사실상 나무위키인데, 인터넷 모바일 세대가 특별히 문해력이 낮은 게 아니라, 그래서 글로 정보를 어려워하는 게 아니라 사실 기록의 민족 해학의 정체성이 오히려 이 인터넷상에서 이어지고 있는 거 아니야.
나무위키.
종이책은 이제 그 매체를 벗어나고 약간 그런 저는 결론을 내릴 수 있지 않나.
맞아요.
아, 여기서는 너무 개인적인 의견인데 전 독서 무용론에 조금 동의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없어진다는 건 아니고 필요한데 필요한데 좀 양극화되고 있는 건 사실이다. 왜냐면은 보여주는 쪽으로 가거나 아예 전문 쪽으로 가거나 이렇게 지금 양극화되고 있고, 실제로 책을 보시는 분들도 양극화가 되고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슈카월드에서 다른 주제인데 책은 매니아들의 취미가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책을 안 읽는 사람들은 독서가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 얘기인 거는 글을 안 읽는다는 게 아니라 책을 읽는다는 게 옛날에는 어떤 보편적인 취미였다면 이제 책을 읽는다? 그러면 넌 어떤 층을 대변하고 있는 거네. 그런 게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고요.
저는 독서 무용론은 동의하지 않는
그럼 독서 유용론입니까?
저도
유용론인 게,
네.
그렇긴 해요.
종민 씨가 좋아하시는 페이커님의 근간은 독서라고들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장원영 님도 책 읽는 이야기 하시고, 개개인이 좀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집단, 단체보다.
네.
개개인이 결국에 본인의 사회에서 그 단체보다 커지려면 그 근간은 책이어야 될 텐데, 그 이유는 남들이 다 접근하는 정보만 취합해서
오.
아, 오.
생존하기에는 경쟁에서 이겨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책은 링크를 타고 넘어가지 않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 깊이나 다른 생각이 안 들어오고 내 안에서 이렇게 읽고 이렇게 생각하게 곱씹는 게 생기잖아요.
맞아요.
이게 어려운 거잖아요.
아, 굉장히 어렵죠, 굉장히.
이 호흡을 이어가기가.
맞아, 맞아요.
그쵸.
근데 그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고 얘기를 해주면 저는 책은 다시 돌아오고 모두가 접근성이 좋은 정보만 가지고는 한계가 좀 있지 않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
저는 왜 약간 이쪽에 가깝냐면 아직은 책 읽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만의 우월감이 저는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들, 아, 나는 이 책을 읽으니까 내가 좀 더 좋은 걸 읽고 있다. 이게 좀 더 권위가 있는 거다라는 어떤 그 식자층의,
아,
권위의식.
예, 그게 좀 이제 저도 책을 많이 읽었지만 옛날에는 많이 읽었지만 그런 게 정말 싫었거든요. 책 읽는 게 뭐가 대수라고 뭐 성공하신 부자들 중에서도 그걸 부자 마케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맞아요.
저는 조금 더 무용론 쪽에 한 손을 드러낼 수 있다. 책은 보조적인 거다. 반대로 말하면 정보는 대부분의 정보는 다 나무위키로 얻고 자기 인사이트 조금 가미하는 거는 <laughs> 책 그거 조금만 읽으면 되잖아요.
아닌가? 아니 말고요.
아님 말고 진짜 나무위키 정신이다.
진짜.
<laughs> 저도 굉장히 좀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그러면은 이런 숏폼, 나무위키가 대변하는 숏폼 글이 유용하냐, 독서가 대변하는 롱폼 글이 유용하냐, 두 분의 의견이 어떠신지를 좀 여쭙고 싶습니다.
내 인생 목표가 다음 주에 있으면 나무위키가 유리하지만 10년을 본다면은 책이 더 유리하다. 근데 만약에 그 시대에 돼서 계속 정반합같이 트렌드가 일어나잖아요.
네.
그쵸.
또 긴 게 또 대세가 됐어요. 만약에 책 읽는 것이. 그럼 그때는 또다시 빨리 정보를 많이 취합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유리해지면 또 20년 뒤에는 또 다른 형태의 숏폼이 또 유리해질 테고, 그러니까 뭐가 지금 참여하는 사람이 적어의 관점으로 보면은 지금부터 책을 읽는 게 유리할 테고, 그때
그럴 수도 있겠다. 깊이 파는 사람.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어렸을 때도 무슨 독후감 쓰라고 할 때 지식인에 쳐가지고 요약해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도 효율을 추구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은 더 빠른 효율이고 더 다양하게 뭐 영상으로도 나오고 이렇게 했는데도 그래도 독서를 한 사람들의 깊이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조금 다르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롱폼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트렌드를 연구하는 관점에서 저희는 패드에 집중 안 하고 트렌드라는 경향성에 집중하잖아요. 길게 가는. 어쨌든 이 숏폼의 사람들이 어디 가는지를 보려고 해도 길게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 관점은 이건 것 같아요. 자기 분야 하나는 길게 깊게 보고 나머지는 그냥 나무위키로 봐라.
오,
자기만의 어떤 우물을 몇 개 파두고 그 외에는 우물 팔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물 있으면 그거 가지고 생수 사 먹고 해야지요.
맞아요. 맞아. 이게 제일 맞네요.
이게 저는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나무위키 진짜 유용하잖아요. 나무위키보다 궁금한 게 생기면 더 유용하게 찾아볼 수 있는 정보 소스가 있습니다.
뭐죠?
뭐죠?
생활변화관측소 멤버십!